자, 이런 지문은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이기 때문에 낼 수 있는 게 좀 제한적이긴 합니다. 그래서 어법이랑 똑같이 내용 일치불일치 정도. 그 다음에 지금은 삽입도 가능하겠네요. 요 문장. 네, 한번 볼게요. 얘는 동명사죠. 얘를 분사 구문처럼 어, 부사절로 바꾸고 싶으면, 말이 안 나오네. 부사절로 바꾸고 싶으면 after she earned 하면 되겠죠. 얘를 피피 쓰면 틀립니다. help 다음에는 to나 원형 써도 상관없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병렬입니다. helped와 established. know는 뒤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피피 분사고 win이 누구에게 무엇을 얻게 하다라는 사형식으로 쓸 수 있어요. As well as 다음에 동명사를 썼죠. 그리고 여기도 분사인데요. 굳이 바꾸자면 and she became 정도로 바꿔도 되겠습니다. 아, 어법을 낼만한 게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그럼 내용이 더 중요하겠죠. 자, 얻은 이후에 그녀의 박사학위를요, 이스탄불 대학교에서 천구백사십 년에요. 할렛 캠벨은요, 끊임없이 싸웠대요. 투쟁했대요. 발전을 위해서 고고학에. 그녀는 보존하는 걸 도왔죠. 어떤 터키의 가장 중요한 고고학적 유적지를요, 여기에 가까웠던, 만들었어요. 외부의 박물관을요, 여기에서. 거기에서요. 그녀가, 여기죠. 그녀가 발굴했어요. 인류의 가장 오래되게 알려진 문명 중에 하나를요. 발견함으로써 페니키아의 글자판, 그러니까 문자판을 발견함으로써. 그녀의 작업은 터키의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작업은, 이거 체크를 안 했네. 여기도 분사네요. 피피 쓰면 틀리겠죠? 터키의 문화유산을 보존하는 그녀의 작업은요, 그녀한테 이런 상을 받게 했답니다. 자, 드러낸 것뿐만 아니라 과거의 비밀을 그녀는 또한 매우 관심이 있었대요. 정치적 분위기에, 그녀의 동시대에, 그녀의 현재니까. 이거 오타인데 twenty year 하고 이렇게 대시 대시 하이픈 하이픈 있었어야 되는데 이거 좀 오타죠. 단지 여기다 years라 쓰면 안 됩니다. 스무 살의 고고학 학생으로서 뒤에 명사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여기다 복수를 쓰지 않아요. 캠벨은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 갔고요. 되었대요. 첫 번째 이슬람 여성이 되었답니다. 그 게임에서 경쟁한, 경기에서 경쟁한. 어, 그녀는 나중에 초청을 받았대요. 히틀러 만나도록. 그녀나, 그러나 그녀는 거절했습니다. 제안을요. 정치적인 근거로. 그래서 내용은 이 정도인데 뭐 일치불일치 아니면 이 문장은 뭐 삽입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거 외에는 낼 게 딱히 네, 그렇게 많지 않은 지문이네요. 네, 이 정도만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